칠월 이십구일 월요일입니다. 전도서 개관이라는 주제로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먼저 기도로 시작하십시오. 전도서 전체 장 제목을 읽어보시길 바랍니다. 꾸준한 영성훈련은 당신의 생을 변화시킵니다. 첫 번째, 전도서의 저자. 전도서는 히브리어 성경으로는 코헬렛입니다. 회중에게 가르치는 설교자나 교사를 의미하는 말입니다. 우리나라 성경에서는 전도자로 번역했고 전도자의 책, 즉 전도서가 되었습니다. 전도서 일 장 일 절입니다. 다윗의 아들 예루살렘 왕 전도자의 말씀이라. 전도서의 저자는 전도자인데 다윗의 아들이며 왕입니다. 전통적으로 솔로몬의 전도서라는 의견이 많이 있습니다. 하지만 여기서 다윗의 아들은 아들일 수도 있지만 자손일 수도 있습니다. 전도서에서는 저자가 솔로몬이라고 정확하게 밝히고 있지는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자가 분명하게 솔로몬 한 명인지 아니면 솔로몬을 포함하여 다윗의 자손들의 어록을 모아 편집한 것인지는 정확하게 알 수는 없습니다. 전도서 십이 장 구 절에서 십 절입니다. 전도자는 지혜자이어서 여전히 백성에게 지식을 가르쳤고 또 깊이 생각하고 연구하여 잠언을 많이 지었으며 전도자는 힘써 아름다운 말들을 구하였나니 진리의 말씀들을 정직하게 기록하였느니라. 전도자에 대한 단서가 나옵니다. 전도자는 지혜자입니다. 가장 먼저 떠오르는 사람은 대부분의 잠언을 기록한 솔로몬입니다. 전도자는 가르치며 깊이 생각했던 것을 글로 썼을 것입니다. 초벌로 썼던 글을 다듬고 탈고하여 가장 아름다운 말들로 만들기 위해 노력했다는 흔적이 보이는 구절입니다. 그러므로 전도서는 일반적으로 책을 쓰듯이 일정 시간 안에 기록한 것이 아닙니다. 잠언처럼 오랜 시간 모여진 지혜의 글들을 후대에 편집한 것입니다. 전도서에는 두 개의 목소리가 나옵니다. 전도자의 말을 전달해주는 전달자의 목소리와 전도자의 목소리입니다. 잠깐 도표로 보시겠습니다. 일 장 일 절에서 십일 절까지는 전달자, 그리고 십이 장 팔 절에서 십사 절까지도 전달자의 목소리입니다. 삼 인칭으로 나옵니다. 그리고 그 중간에 일 장 십이 절부터 십이 장 칠 절까지가 전도자의 말입니다. 일 인칭으로 나옵니다. 전달자는 전도서를 최종 편집한 사람일 것이고, 전도자는 아마도 솔로몬이거나 아니면 다윗의 자손 중 누구일 것입니다. 두 번째, 전도서의 구조.
전도서를 연구한 학자마다 전도서의 구조를 다르게 제시합니다. 그만큼 어려운 책이라는 말입니다. 하지만 누구나 공통적으로 제시하는 것은 위에서 잠시 살펴본 것처럼 삼 인칭의 전달자 사이에 일 인칭의 전도자의 말씀이 들어가 있는 액자 구조로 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다시 한번 보시겠습니다. 일 장 일 절에서 십일 절과 십이 장 팔 절과 십사 절이 액자의 형태로 나타나면서 그 중간에 일 장 십이 절부터 십이 장 칠 절까지 전도자의 말씀이 기록이 되어 있는 액자 구조입니다. 삼 인칭의 전달자는 시작할 때와 마칠 때 각각 헛되다는 말을 여러 차례 반복하면서 전체적인 주제를 이끌어갑니다. 전도서 일 장 이 절입니다. 전도자가 이르되 헛되고 헛되며 헛되고 헛되니 모든 것이 헛되도다. 전도서 십이 장 팔 절입니다. 전도자가 이르되 헛되고 헛되도다 모든 것이 헛되도다. 그 중간에 일 인칭 전달자가 무엇이 헛된 것인지 여러 가지 예를 들며 논증하고 있는 구조입니다. 삼 인칭 전달자는 마지막으로 모든 것이 헛되지만 그 대안으로 잠언과 똑같은 말씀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전도서 십이 장 십삼 절입니다. 일의 결국을 다 들었으니 하나님을 경외하고 그의 명령들을 지킬지어다. 이것이 모든 사람의 본분이니라. 세 번째, 전도서의 주제. 전도서 일 장 이 절입니다. 전도자가 이르되 헛되고 헛되며 헛되고 헛되니 모든 것이 헛되도다. 이 한 구절에만 헛되다는 말이 다섯 번 사용이 되고 있습니다. 전도서 전체에 총 삼십칠 회 사용됩니다. 헛되다고 번역된 이 단어는 히브리어로 헤벨입니다. 전체 주제를 이해하는 데 가장 중요한 단어입니다. 헤벨의 원뜻은 입김, 수증기입니다. 시편 육십이 편 구 절입니다. 아 슬프도다. 사람은 입김이여 인생도 속임수이니 저울을 달면 그들은 입김보다 가벼우리로다. 시편은 헤벨을 문자 그대로 입김으로 번역했습니다. 반면 전도서는 입김이나 수증기처럼 허무하다는 뜻으로 의역을 합니다. 이렇게 헤벨을 두 가지 관점에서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하나는 허무하다, 헛되다이고 다른 하나는 수증기와 같이 잠시 나타났다 사라지다입니다. 두 관점 모두 충분히 가능한 해석입니다. 인생을 살면서 목표한 바를 이룬 사람들이 느끼는 것이 허무하다는 감정입니다. 아등바등 살았는데 왜 이렇게 달려왔는지 허무함을 느낄 때가 많습니다. 특히 하나님 없는 성공은 헛되고 허무합니다. 그런데 헛되다는 번역이 아니라 입김이나 수증기처럼 잠시 나타났다 사라지는 것으로 이해하는 것도 전도서를 이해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야고보는 우리 인생을 안개에 비유합니다. 야고보서 사 장 십사 절입니다. 내일 일을 너희가 알지 못하는도다. 너희 생명이 무엇이냐? 너희는 잠깐 보이다가 없어지는 안개니라. 안개도 잠시 나타났다가 없어지는 헤벨의 의미를 잘 표현하는 이미지입니다. 성경 인물 중에도 헤벨이라는 사람이 있습니다. 우리가 아주 잘 아는 사람입니다. 창세기 사 장 이 절입니다. 그가 또 가인의 아우 아벨을 낳았는데 아벨은 양치는 자였고 가인은 농사하는 자였더라. 아담의 아들이 헤벨입니다. 우리말로는 아벨로 쓰고 있지만 히브리어는 헤벨입니다. 아벨은 이름처럼 잠시 나타났다 사라진 안개와 같은 인물입니다. 헤벨을 헛되다로 이해하면 우리 인생의 전반이 무가치해집니다. 하지만 우리 인생 전반을 무의미하고 무가치하다고 할 수는 없습니다. <coughs> 전도서 구 장 구 절입니다. 내 헛된 평생의 모든 날, 곧 하나님이 해 아래에서 내게 주신 모든 헛된 날에 내가 사랑하는 아내와 함께 즐겁게 살지어다. 그것이 내가 평생에 해 아래에서 수고하고 얻은 내 몫이니라. 우리의 평생이 헛되고 무가치하다고 보면 허무주의에 빠지게 됩니다. 오히려 하나님의 시간인 영혼의 관점에서 보면 우리의 인생이 잠깐 있다 사라지는 안개처럼 아주 짧다는 것으로 해석하는 것이 옳습니다. 안개와 같이 짧은 시간을 사랑하는 아내와 행복하게 살고 수고하여 얻은 것으로 누리며 사는 것이 복입니다. 그렇지 않아도 안개와 같이 짧은 시간을 성공을 위해 아등바등 살면서 누리지도 못하다 죽으면 무슨 필요가 있겠습니까? 전도서의 주제를 이해하기 위해 헤벨을 어떻게 해석하느냐에 따라 전체적인 느낌이 달라집니다. 하나님 없는 허무일 수도 있고 하나님께서 주신 안개처럼 짧은 인생일 수도 있습니다. 어느, 어느 곳으로 보든지 중요한 것은 결국 하나님을 경외하고 그의 명령을 지키는 것으로 끝이 나게 됩니다. 왜냐하면 궁극적으로 하나님의 심판이 있을 것이기 때문입니다. 전도서 십이 장 십사 절입니다. 하나님은 모든 행위와 모든 은밀한 일을 선악간에 심판하시리라. 일 년 성경 일독 주간계획입니다. 오늘 월요일 이사야 십이 장에서 십육 장까지 말씀 천천히 묵상하십시오. 칠월 중보기도 제목입니다. 다섯 가지 기도 제목을 놓고 충분히 기도하시고 교회와 개인 기도 시간을 가지시길 바랍니다. 가정에서 기도하시기 힘드신 분들은 교회 나오셔서 주중 기도의 시간을 이용하시면 됩니다. 주중 기도는 새벽 여섯 시부터 밤 열 시까지입니다. 편하신 시간에 나오셔서 정기적으로 기도하시길 바랍니다.
하루 삼십 분씩 최선을 다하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여러분의 삶이 변화될 것입니다. 영상을 다 보신 분들은 확인 문자를 보내시거나 유튜브에 댓글로 달아주시면 정기적인 영성훈련에 도움이 될 것입니다. 오늘 하루도 승리하시기를 기도합니다.